자, 여러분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분더입니다. 자, 오늘은 물탱크 호수 라인들을 만들어 볼 것 같은데요. 아, 이게 지금 이 비싸거든요. 그래도 몇만 원 해요. 예, 아무리 중국에서 넘어온 제품이라고 해도 이 제품이 그래도 한 오, 육만 원 정도 합니다. 예, 사십 리터 물탱크고요. 어, 오수통은 지금, 음, 씨제이 택배 <laughs> 기사님이 열심히 가지고 오고 계세요. 오늘 올지 내일 올지 뭐 아니면 추석 지나고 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고 있고요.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요거 이제 피팅을 할 건데 물이 들어가고 나가고, 어, 요걸 이제 작업을 할 건데, 아, 지금 <laughs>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왠지 좀 긴장이 되네요. 왜 그러죠? 이거 한번 망치면은 물탱크를 이제 쓸모없게 만들어 버리는 꼴이 돼버리니까 좀 긴장이 되는 작업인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드릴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계속 지금 반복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하지는 못하고. 아, 이거 해도 되나? 아. <clears throat> 뚫었어. 아, 몰라, 뚫었어. 아, 아, 긴장돼. <laughs> 몰라, 뚫었어. 응, 이 정도 느낌으로. 자, 이렇게 숨구멍, 주입구, 그다음에 물 나오는데 여기랑 펌프랑 연결이 되겠죠? 그리고 이제 수위 게이지를 특별히 달았으니까 수위 게이지는 이쪽에 해서 전선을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전선은 모자르면은, 어, 추가로 연장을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.
I feel the fire in your touch. I know it's in your heart. I wanna be in your mind, free from all that is blind. So use your third eye.
자, 여러분, 물탱크 피팅에 실패를 했어요. 예. 위로 갑작스럽게 바꿨는데 원래대로 옆에다 뚫는 게 맞았어요. 왜냐면 제가 침상 높이가 되게 낮기 때문에 다 걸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이 물통은 쓸모가 없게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물통 첫 번째 피팅은, 어, 과감하게 실패를 했고, 어, 떡 사 먹었죠. <laughs> 그 지금 추석 연휴랑 또 겹쳐갖고 배송이 추석 이후에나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또 착불로 와. 아씨. 어, 이후에 물통이 오면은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하, 날렸어요, 물통. <laughs> 어, 무려 오만 구천 원인데.
이렇게 전구를 넣어서 짜잔. <laughs> 아, 요거를 벽에다 부착을 할 거예요.
Put your past behind you. Just live your life.